안녕하세요. 하이니스 임플란트 발표를 하게 된 진료팀 송주영입니다. 하이니스 보철 시스템은 이제 세멘트가 필요하지 않은 스크류로만 세팅하는 어, 스크류 유지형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병원에는 하이니스 fixture는 없는데 어, 이런 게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어, 그냥 참고용으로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하이니스 임플란트는 에스엘에이 임플란트로 이제 초시, 초친수성 나노 처리, 나노 표면 처리한 임플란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엘에이는 sand blasting large grit acid etching이라는 어, 명칭의 약자가 에스엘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에스엘에이는 이제 픽스처 표면상에 어, 미세 거칠기를 생성해서 입자 지름이 큰 연마제를 분사해서 이제 활용한 기법으로 어, 상부식을 통해서 최적의 거칠기를 구현하고 균일한 표면 구조로 임플란트와 뼈 사이의 골유착이 가속화되게끔 고정력과 안정성을 높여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sand blasting이라는 게 있는데 이런 것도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는데, 임플란트 표면 처리 기법 중 하나로 임플란트 표면에 미세한 입자를 고르게 분사해서 어, 표면을 거칠게 만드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 fixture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쓰고 있는 것들과 비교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하이니스 base abutment는 일반 보철의 지대주인 custom 기성 abut이랑 뭐 이거 두 가지를 한 대신하는 역할을 보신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하이니스 base는 어, 기성품으로 나와 있어서 요거를 이제 환자분 잇몸 레벨에 맞춰서 선택해서 사용하는 다고 보시면 되고, custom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환자분 잇몸 레벨에 맞춰서 이제 본을 떠서 custom이나 아니면 기성 이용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이제 저희는 어, 병원에서 주로 원장님이 활용성이 좋은 short base를 이용한다고 하셔서 이런 것들은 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숏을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 임플란트의 임프 방식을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기존에는 이제 coping을 이용해서 rubber imp를 뜨는 방식과 저희 병원에 있는 Neo Healing Abut scan body를 이용해서 스캔을 하는 방식이 있는데요. 어, 임프를 환자분이 뜨고 가시면 필링을 어, 바꿔서 하고 필링으로 바꾼 후 귀가를 하시는데요. 하이니스 같은 경우에는 base를 체결하고 그러고 나서 scan body를 체결을 하고 어, coping이나 요 scan body 대신에 요 scan body를 체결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인상을 뜨고요. 주로 스캔을 많이 하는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 어, rubber imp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빼고 scan body를 빼고 이제 어, 하이니스에서 힐링의 역할을 하는 healing cap을 하고 환자분은 귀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인상 방법 같은 경우에는 뒤에 환자분 케이스를 어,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 병원에 있는 base 사이즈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저희 병원 수술방 창문 쪽에 위치해 있고요. 저희는 이제 사호에서 육호 사이즈 base를 가지고 있고요. 원장님이 픽스처를 식립을 하시면 보통 오호에서 육호 사이즈 base abut을 체결을 하십니다. 그리고 바로 스캔을 하시지 않을 경우에는 healing cap을 끼고 귀가를 하시고요. 이제 base abutment의 경우에는 사이즈가 특정하게 길게 있는데요. 예를 들어 오오사공일공이다 하면은 앞에 오는 직경, 사공은 치은 부위 높이, 십은 base 상부의 길이인데 십이, 십도 있고 뒤에 이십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십이 short base, 이십이 long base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어, 요게 long base, 이게 short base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의 어, rubber imp 같은 경우에는 coping을 이용해서 뜨고 있는데요. 픽스처를 식립을 하고 힐링을 체결하고 환자분이 수술이 끝나시고 귀가하시면 좀 시간이 지난 뒤에 다시 오셔서 힐링을 제거하고 coping 체결 후 어, rubber imp를 뜨시고 다시 coping 제거하고 힐링을 체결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하이니스 imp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구강 내 체결 방법과 구강 외 체결 방법이 있는데요. 저희는 보통 구강 내 체결 방법을 사용을 합니다. 어, 픽스처를 식립하고 그 위에 base를 어, 체결한 뒤에 이제 스캔을 위한 scan body를 체결하거나 아니면 healing cap을 체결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거의 사용할 일이 없는데 이런 방법이 있다라고 그냥 이것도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구강 외 체결 방법이라고 이제 구강 외에서 base랑 scan body를 체결하고 이제 픽스처를 이제 base랑 scan body가 연결된 거에 체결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토크를 줘서 이렇게 latching을 하면 끝나는.
방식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뭐 참고식이라서 금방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can body 올바르게 체결하는 방법인데, 요 scan body 같은 경우는 D컵 부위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buccal 쪽을 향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제 인상의 오류를 최대한 범하기, 덜 하기 위해서는 이게 항상 바깥쪽으로 향하는 게 좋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체결하고 나서 엑스레이를 찍어봐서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하는 게 인상의 오류로 보철이 만들어지는데 오차가 없다고 해서 항상 어, 이렇게 확인하는 엑스레이를 찍으셔야 하고요. 그리고 저희 드라이버 키트도 수술방에 그 베이스 서랍 위에 바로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종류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요거는 숏, 숏 드라이버랑 롱 드라이버가 있는데 이 점 일 숏 드라이버, 이 점 오 숏, 어, 숏이랑 롱 드라이버가 있는데요. 이 점 일 같은 경우에 사십에서 사십오 사이즈 베이스에 체결하는 데 사용이 되고 이 점 오 사이즈는 오십에서 육십 사이즈 별로 체결이 된다고 하는데요. 네, base abut 사이즈에 따라서 드라이버 체결하는 것도 다르기 때문에 요런 게 있다라고 이것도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hexa 드라이버, 앵글 드라이버 이런 게 있고 렌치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리면 베이스를 체결하고 scan body를 체결하고 스캔을 하고 이제 보철이 나오면 보철을 세팅하는 방식인데요. 이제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셨던, 진행하셨던 환자분들 케이스를 설명드릴 건데요. 저희 병원에서 처음 하이니스를 사용하셔서 이제 제작을 보철을 하신 분인데요. 베이스를 체결하시고 scan body를 체결하셨습니다. 그러고 이제 확인하는 엑스레이 찍고 요 보철이 나오는데 어, hexa랑 non-hexa 타입의 링크라는 게 있는데요. Non-hexa 타입은 splint 보철에 좋고 hexa 타입은 싱글 보철에 좋다고 합니다. 근데 현성님 같은 경우에는 기공소에서 non-hexa 타입의 링크로 체결을 해와가지고 원장님께서 hexa 링크로 교체를 하셔서 체결을 이렇게 해주셨고요. 그래서 여기 구강내, 환자분 구강내 체결한 모습이고요. 확인한 엑스레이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장님께서 하이니스는 보철을 사용을 안 하시고 임시치아만 사용하실 거라고 하셔서 이분이 어, 처음 하신 분이라고 들었는데 아마 요렇게 진행하실 거라 했는데, 하이니스는 이제 Immediate loading 케이스인 수술을 하시고 나셔서 임플란트 하시기 전에, 보철하시기 전에 임시치아를 바로 올려드리는 케이스에만 사용하실 거라 하셨는데 픽스처를 식립하신 직후에 base 체결된 상태고요. 그리고 scan body 체결된 상태 확인하는 엑스레이 찍고 이제 스캔을 하셨고요. 그리고 환자분 귀가하실 때 다시 힐링으로 바꾸셨고 이제 제작되어서 나온 임시치아인데요. 십육 번에서 이십삼 번까지 길게 나왔고요. 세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환자분이 지내시다가 사 개월 뒤에 오셔가지고 원장님께서 이제 앞니 부분을 제외하고 십사 번에서 십육 번까지 임시치아를 커팅하고 base도 제거하고 저희 병원에 있는 scan body를 체결을 해서 뒤에 십사 번부터 십육 번까지 보철을 스캔해서 만들어서 제작을 해서 세팅을 먼저 해주신다 하셔서 스캔하고 힐링을 교체하고 환자분은 귀가하셨고요. 그리고 십사 번부터 십육 번까지 보철 세팅하시고 그러고 나서 한 달 뒤에 다시 환자분이 오셔서 앞에 남아있는 임시치아 상태를 빼내고 이제 custom abut이랑 피엠엠에이로 다시 교체를 한다고 하셔서 교체를 하시고 환자분이 그거에 적응을 하고 나셔서 지르 크라운, 지르 보철로 다시 링크를 진행해서 최종적으로 보철을 하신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어, 의뢰하는 기공소는 브라이트리 기공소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포 방법은 뭐 스캔이나 뭐 rubber에 따라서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픽스처 종류, 뭐 보철의 종류, shade, 기공 의뢰 기간은 뭐 크라운 기공 의뢰 기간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가장 중요하게 첨부해 주셔야 될 사항이 base abut 사이즈, 그리고 scan body 사이즈. 어, 그리고 이제 저희가 기존에는 링크를 이용했었는데 이제 원장님 link free로, 링크 없이 임시치아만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보철은 사용을 안 하실 거라서 link free로 어, 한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이것도 그냥 참고사항으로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는데요. 네, 픽스처 초기 고정이 약하거나 뼈 이식을 많이 하신 경우 같은 경우에는 base 힘을 조금 덜 주고 체결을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뼈랑 붙었을 때 본뜨기 직전에 조금 더 체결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픽스처를 깊이 식립했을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이제 base abut을 체결을 할 때 치조골들이 간섭되는 부위를 bone profiler를 이용해서 삭제를 하고 그러고 나서 간섭을 받는지 어, 체결을 하면서 확인을 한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이것도 예, 저희가 그냥 여기 하이니스에서 말씀해 주시는 장점이랑 단점이 있는데 이것도 분이 잇몸에 베이스를 한, 베이스를 끼고 scan body를 연결해서 본을 떼시기 때문에 좀 불편감이 덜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짧아진다고 하고 편리성이 있고 어, 시멘트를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단점 같은 경우에는 세멘트를 사용하지 않아서 나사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교합 조정이나 턱 조절을 할 때 나사를 자꾸 풀고 조이고 해야 되는, 반복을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고요. 그래서 에스씨알피 단점이나 어, 에스씨알피나 세멘의 단점이 세멘을 이용하기 때문에 잇몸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서 원장님께서 한 달 뒤에 정기검진, 세멘 체크를 하시는 이유가 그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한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그냥 한 번 더 참고사항으로 봐주시면 되는 건데요. 기존 임플란트는 뭐 수직 측방압에 의해서 상부 보철물이 결합되는 부분이 상부가 파절된다는 말도 있고요. 스크류 풀림이나 파절 위험성, 뭐 장착 시간 소요, 접착제로 인한 구취나 염증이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하이니스 같은 경우에는 이중 스크류로 힘의 분산이 유리하고 스크류 풀림, 수지가 측방압 발생해서 파절 가능성이 낮고 장착 시간 줄이고 염증 발생이 낮다고 하는데요. 여기 맞는 말도 있고 틀릴, 어, 틀린 말도 있다고 하셔서 이것도 그냥 한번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질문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한테 뭐라 물어주는 있으시면
네.
질문, 질문하세요.
네. 그 원장님께 왜 임플란트 이거 임시치아에만 쓰세요?
네.
원래는 그런 생각 안 하고 진행하셔가지고.
아, 아니요. 저는 맨 처음, 맨 처음부터 임시치아에만 쓰려고 했어요.
네? 아,
네. 현성님한테 연습 한번 해보고, 네.
아,
저는 저 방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네.
아,
너무 커넥션이 두 개잖아요. 스크류가 두 개고, 스크류라는 게 풀릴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그 complication이 스크류가 하나마다 생길 수가 있는데 한 보철기 안에 두 개란 말이에요. 그리고 상부에 들어간 스크류는 상당히 얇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데 어, 수술하고 나서 임시치아를 올릴 때 보면 basement를 연결을 해놓으면 그 나머지 과정들이 너무너무 쉬워진단 말이에요.
음,
수술할 때만 연결만 잘해놓으면 수술한 부위까지 들어가지가 않고 그 tissue level 임플란트처럼 바뀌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에만 쓰려고 산 거예요. 네. 그 목적으로만 산 거예요. 저는 아직 많은 케이스를 진행하지 않아서 선생님들 아직 좀 저거 한다 그러면 조금 헷갈리고 하실 수 있겠지만, 아, 저런 목적이 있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고 나중에 또 진행하게 되면 음, 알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음,
없나요?
잘 해주셔서 없습니다.
다 네.
네. 정리, 정리 되게 잘해주셨어요. 저랑 얘기도 많이 했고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 다 내용 넣어서 정리를 해주셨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어, 심장 밖으로 튀어나오게 되죠.